안녕하세요. 자, 우리 저번 시간에 App Inventor를 이용해서 어, 흔들면 소리가 나오면서 어, 그림이 계속 바뀌는 그런 앱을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봤죠. 어, 오늘은 음, 요 앱을 한번 간단하게 내 스타일대로 변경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내 프로젝트에서 이제 프로젝트를 어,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세요. 어, 만약에 본인 이제 이름이 있다면 뭐 넘버 투로 바꾼다든지 이제 이름을 바꿔서 이제 기존의 프로젝트 파일은 그대로 있고 새롭게 하나 어, 복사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부터 여기 있는 사진들을 이제 내 스타일대로 바꿔볼 건데, 오늘 주제는 음, 뭐로 해볼지 고민했는데 음, 리그 오브 레전드 챔피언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아, 우리가 이제 원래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이미지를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이제 교육용으로 사용할 때 여러분들은 어, 사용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사용 다 하고 나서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어, 몇 개 그림을 이제 마음에 드는 걸 골라서 어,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어, 폴더는, 폴더는 원하는 폴더에 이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이미지는 이제 편의상 우리 어, 그 전에 업로드했던 파일명이랑 동일하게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이미지 영으로 먼저 시작할게요. 이미지 영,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다른 이미지로 저장. 이걸 복사해 놓으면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두 개, 세 개, 두 개만 더. 네 개, 다섯 개. 네, 여러분이 원하는 주제로 어, 이미지를 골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저장한 파일을 보면은 이제 영 번부터 일, 이, 삼, 사, 오 번까지 있습니다. 아, 일단 이제 아이콘을 골라야겠죠. 아이콘. 아이콘은 이제 표시되는 그림, 어, 아이콘 설치됐을 때 이제 볼 수 있는 로고인데 이걸로 할까요? 음. 그래서 이거는 아이콘 뭐 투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을 다 다운로드 받았고, 이제 사진을 이제, 이제 우리 사용했던 사진을 이걸로 이제 바꿔주면 되는데, 어, 이제 사진 크기가 다 다르거든요. 보세요. 자, 사진을 마우스에 가까이 가까이 되면은 사진 정보가 나오는데 삼백 곱하기 삼백이십, 어, 삼백 곱하기 삼백이십 이런 식으로 사, 사진 사이즈를 좀 정해놨습니다. 이걸 바꾸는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메뉴, 어, 검색 메뉴에서 그림판이라고 검색하면 여기 그림판 앱이 있죠. 이걸 실행해 주세요. 자, 그리고 사진 파일 크기를 변경할 건데 여기 오른쪽 마우스 눌러보면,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속성 들어가 보면 자세히 보기 누르면 이 사진 파일 크기가 나와 있습니다. 삼백, 삼백에 삼백이십 픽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픽셀 크기대로 우리가 바꿔주도록 할 건데, 어, 이 그림판에서 우리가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이 사진을, 어, 가져오시면 됩니다. 이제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가져왔죠? 어, 이거를 이제 크기를 변환해 줄 건데, 크기 변환하는 방법은, 어, 화면에서 크기 조정이라는 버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까 삼백에 삼백이십이었죠? 삼백에 삼백이십이라 바꾸려 보니까 이게 자동으로 가로 세로 비율, 비율이 유지가 돼서 이걸 체크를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삼백에 삼백이십. 그러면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그런 크기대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아까 봤던 크기가 속성에 들어가서 삼백에 삼백이십이었죠? 네, 맞게 바꿨네요. 그러면 이 크기를 이제 맞게 바꿨으니까 이거를 지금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미지 일 번에 그림 파일은 저장이 됐고, 마찬가지로, 어, 나머지 사진 파일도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 일 번 바꿨고 이미지 이 번 가져와서 똑같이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어, 선생님은 지금, 어, 다섯 개 파일을 모두 다 바꿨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전에 사용했던 이 아이콘 모양 있잖아요. 아이콘은 이제 앱이 설치된 이후에 핸드폰에서 보이는 작은 크기의 그런 모양인데, 요거 크기도 바꿔주셔야 됩니다. 요거 크기도 마찬가지로 크기를 확인해 보면, 어, 오백십이, 오백십이 픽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어, 우리가 사용할 아이콘이 이거니까 이 크기를 오백십이, 오백십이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픽셀 가로 세로 비율 해제해 주시고, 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장 버튼 하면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거를, 이 파일을 지금부터, 어, 우리가 이제 저번에 올렸던 App Inventor 파일에다가 이제 그대로 올려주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삭제해 주시고 기존에 올렸던 파일은 전부 다 삭제. 자, 핵심은 여기 올라가 있는 파일 이름과 전부 다 동일하게, 어, 올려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파일 한번 올려볼게요. 다시 아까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되어 있을 거예요. 다운로드 폴더 아이콘 파일도 올리고, 그 다음에 어, 이미지 하나씩 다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삼 번, 이미지 사 번, 이미지 오 번, 영 번, 일 번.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영, 일, 이 번이 없네요. 자, 이 번까지 네, 이렇게 올리면 되고, 근데 지금 보면 파일 이름이 점 제이피지로 바뀌었죠. 이제 아마 그림판으로 편집하면 제이피지로 저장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블록에 들어가서 우리가 요 파일 이름명을 뒤에를 제이피지로 이제 바꿔주면 됩니다. 뭐 귀찮으면 요걸 복사해 가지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시작하는 앱의 아, 이미지의 값도 마찬가지로 점 제이피지. 네, 이렇게 바꿔주시면 일단 기본 구성은 모두 다 완료가 됐고, 이제 멘트를 이제 여러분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바꿔주시면 되는데, 색깔도 한번 바꿔볼까요? 색깔도 주황색, 그 다음에 텍스트도 어서오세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바꾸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앱의 이름도 한번 바꿔볼까요? 앱 이름 바꾸는 방법은 스크린 일 번에서 우리 그때 여기 앱 이름을 여기다 이제 지정을 하면 되는데, 이제 다운로드 받으면 이제 요 명칭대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네, 뭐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아이콘, 아, 아이콘도 지정해줘야죠. 아이콘은 우리가 올렸던 아이콘 투 점 제이피지 확인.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어, 빌드에서 앱 다운로드를 받으면 됩니다. 네, 앱 빌드가 끝났고요. 자, 그러면 요걸 통해서 다운로드 받은 앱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소환사 어서 오세요. 소 어서 오세요. 어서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